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장매물 브리핑입니다. 아침부터 지금까지 눈발이 계속 날리고 있는 목요일 오후인데요. 오늘 소개드릴 물건 강원도 횡성군 안흥면 소사리 영동 고속도로변에 자리하고 있는 아담한 농지 한 필지 매매 물건입니다. 자, 울창한 소나무 숲이 물건지 위쪽으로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의 밭 한 필지, 토지 면적 150평, 150평, 희망가격 평당 15만원대에서 2250만원, 2250만원인데요. 자, 50만원 절사해서 2200만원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매년 농사를 지어왔던 농지가 되겠고요. 측량을 해서 망을 치고 작년에는 고추 농사를 경작을 했습니다. 자, 토지 옆으로 해서 포장도로에 접해져 있고요. 이 포장도로 옆으로 해서 영동 고속도로가 강릉 서울간 영동 고속도로가 이게 통과가 되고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1km 정도 올라가시면 횡성 휴게터미널, 횡성 휴게소 그 옆으로 해서 파스텔의 유업 민족사관 고등학교가 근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자, 물건지 아래쪽 200m 아래쪽으로 해서 내동의 농가주택 비닐하우스, 저 멀리 넓은 인삼밭도 이렇게 조망이 되고 있는 그런 환경입니다. 교통 접근성은 영동고속도로 둔내 톨게이트에서 차량으로 6, 7분 정도, 안흥 시내에서는 10분에서 15분 정도 소요되는 그런 위치가 되겠고요. 본 물건 매입을 하시면 가족 주말농장, 귀농 귀촌 체험농장으로 활용이 가능하시겠고요. 자, 건축도 가능하시고 농막 부지도 손색이 없는 그런 땅인데, 고속도로가 바로 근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소음이 심합니다. 차량 소음이 심해서 제 사견으로는 조그만 창고용지 용도로 그리고 주말 농장 용도로 활용하시는 것이 가할 듯 합니다. 자, 계획관리지역이고 밭으로 되어 있습니다. 포장도로에 접해져 있고요. 산과 접하고 있는 200평 이하대 150평의 농지 한 필지. 자, 건축, 창고 모두 가능하시고, 자, 비닐하우스, 주말농장, 농막부지로도 활용이 가능한 자, 영동 고속도로변의 교통 접근성 좋고 비교적 가격 저렴한 농지 한 필지. 자, 밭 한 필지 150평 2200만원 희망가로 여러분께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물건에 대한 현장 답사 전화번호 033-345-7770번 청춘부동산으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벌써 구정이 지나고 내일 또 금요일입니다. 주말인데요. 좋은 계획들 세워보시고요. 자, 눈길에 미끄러지지 않고 안전운행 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